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부활의 기쁨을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누리면서 예수 부활의 승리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 부활, 이 부활하신 주님의 날, 주일날은 그 숫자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부활의 승리의 역사만, 기쁨의 역사만 누리라고 우리 주님께서 사순절을, 부활을 주일은 속하지 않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죽음이 나의 죽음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우리 모두가 갖게 되고, 내가 예수님 안에서 내 모든 혈기도 죄악도 모든 사망도 예수와 함께 다 죽었다라는 믿음으로 주와 함께 고난에 동참하는 사순절이 되셨다면은, 이제 부활주일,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부터는 기쁨만, 주님의 은혜만이, 주님의 놀라우신 그 부활의 생명력만을 생각하고 우리 모두가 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는 자, 부활의 능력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부활에 관한 말씀은 오늘 오전부터 계속 일 부, 이 부 설교, 또 오후에 설교에도 계속 할 거니까 그때 들으시고, 오늘은 사순절 끝, 그리고 부활의 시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오늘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는 자에 대하여 같이 하나님 말씀을 나누면서 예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부활절인데 예수님 부활, 나의 부활이라는 신앙을 가지고 한번 외쳐봅니다. 예수 부활, 나의 부활. 예수 승리, 나의 승리. 믿으시면 아멘. 오늘 기도하신 집사님 기도처럼 우리는 패배자가 아니고 실패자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나의 승리라고 믿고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인 줄로 믿고 오늘 힘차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는 기독교의 교리서, 사랑의 편지로 일컬어질 만큼 하나님과의 교제에 대하여 많이 말씀하지만 하나님과의 교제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교제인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면서 계명들을 지키는 자가 돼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돼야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자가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마땅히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형제 사랑에 대한 원칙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고, 하나님 사랑을 이웃 간의 사랑으로 어떻게 잘 발전시키고 또 그 가운데 생활로 사랑을 실천해야 될 것인지를 알려주는 말씀이 요한 일서입니다.
이 요한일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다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는 역사가 꼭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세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반항하는 현세에서의 모든 악한 세력들이며 여러 방향에서 여러 가지 방향으로 강력하게 공격해오는 사단의 역사가 이 세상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세상에 속하지 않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며 그 속에서 사는, 마치 정말로 이 바다 가운데 사는 물고기가 그 바다 가운데선 떠나지 않고 살게 되지만 그가 바다에 정말로 빠져 죽지 않은 것처럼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를 믿고 그 속에서 복음을 외치면서 기쁜 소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며 어떻게 이기는지 알게 되고 예수 부활의 승리의 역사가 나에게, 여러분에게 꼭 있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세상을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사 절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할렐루야. 중생한 성도가 세상을 이깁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중생한 성도가 세상을 이깁니다. 일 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 절의 말씀 여러분 읽으신 대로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에 의하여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태어남으로써 믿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 자녀들이 야, 내가 네 아빠야, 네 엄마야, 그리고 믿는 것부터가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먼저 태어나니까 믿어지는 거지요. 마치 그 엄마 뱃속에서 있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 자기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지, 태어났는지도 모르지만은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아빠가 있고 엄마가 있고 그 태어남 가운데서 내가 부모님을 이분 이분이 내가 부모님이니까 아, 내가 그대로 믿는 것이죠. 믿음이 먼저가 아니라 태어남이 먼저, 거듭남이 먼저, 중생이 먼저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왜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내가 믿기 때문이죠. 태어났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는 다 중생하였고 거듭났고 그 안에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이 뭡니까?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와 부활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인데 어찌 내가 주님 앞에 이 부활의 아침 새벽에 예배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는 새로 태어난 피조물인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인데 어찌하여 예수 그리스도 앞에 부활의 기쁨과 감격을 맞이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 안에서 중생하였습니까? 성령 안에서 다시 태어났습니까? 성령 안에서 다시 태어난 자가 세상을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 원수 마귀가 이 세상의 임금이고 공중권세 잡은 자고 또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그 부활을 믿는 자마다 그에게도 부활의 역사가 찾아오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심을 믿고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만물들이 새 옷을 입습니다. 죽은 것 같은 그 나뭇가지에 꽃이 만발하고 꽃이 핍니다. 그 꽃이 필 때 하나씩 먼저 태어나고 그 다음에 차례대로 됩니다. 그 역사 가운데 이 모든 나무에 아름다운 꽃이 맺고 열매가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 역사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태어남이 없이 어찌 꽃을 피울 수가 있으며 꽃이 피움이 없이 어떻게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나고 태어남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수 있으며 성령의 열매와 빛의 열매와 성령의 은사의 꽃을 어떻게 피울 수가 있겠습니까? 중생한 자가 이 세상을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볼 수가 있고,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다른 조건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빠지지 않고 출석해야 구원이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난 자, 중생한 성도가 세상을 이깁니다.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라 말씀하셨는데, 그 믿음 전에 먼저 태어남, 거듭남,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태어난 것은 영이니, 우리 모두가 다 다시 니고데모에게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성령으로 태어난 자는 성령께서 그 모든 음성을 말씀해 주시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시고 성령의 은사를 주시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주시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의 폭발력, 휘 디나미스 권능의 역사를 꼭 주셔서 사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건 내 능력이 아니고 오직 성령의 능력이요, 오직 내 힘이 아니고 오직 주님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모두가 다 외웁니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예수님을 그렇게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를 보시고 바요나 시몬아, 내가 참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이 고백 위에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역사 가운데 우리는 모두 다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인 우리 모두가 다 사람이 가르쳐준 게 아니고 영적인 지식을 주셔서 우리 모두가 다 거듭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려주셨다. 이를 내게 알게 하셨다. 주는 그리스도시라고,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 교회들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긴다, 못 이긴다? 못 이긴다. 한번 따라합니다. 음부의 권세가 나를 이기지 못한다. 할렐루야. 왜 여러분을 이기지 못합니까? 중생한 성도이기 때문에, 성령으로 거듭난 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세상은 우리를 이길 수 없다. 왜? 내 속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있는 한 절대로 음부의 권세는 이기지 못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기서 이긴다는 표현은 계속적으로 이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계속적으로 이기고 있다. 그러니까 세상에 대한 싸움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그 가운데서 승리가 계속되고 있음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승리를 우리가 가지는 것처럼 우리도 이 부활의 승리를 가지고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께로부터 났지만 여러분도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나의 우리의 맏아들이 되시고 많은 아들을 이끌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셨다 했으니 우리도 주님의 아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인 걸 믿고 패배자처럼 살지 말고 승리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롭게 태어나면 죄 용서를 받고 어제의 죄인도 오늘의 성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회개함으로 성군이 되고, 탕자 어거스틴이 회개하고 성 어거스틴이 되고, 사울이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이방인의 사도로 위대한 바울이 되어서 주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니고데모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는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옛사람은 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 승리하는 부활의 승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오늘 부활의 아침 시작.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자. 할렐루야. 감정적인 눈물의 회개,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죄짓고 또 용서해달라고 눈물을 흘리는 그 눈물의 감정으로 자기 만족과 유익을 삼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나의 승리이다 믿음 가지고 옛사람은 오늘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우리 소망의 가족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예수의 승리가, 그 부활의 승리가 실패가 아니라 진짜 승리가 될 수 있게끔 교회가 교회되고 예배가 예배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중생하는 자로 승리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세상을 이긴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다시 시작. 따라합니다. 믿음 있는 자가 세상을 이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데 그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다? 우리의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역 개정의 성경에, 성경에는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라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라. 한번 따라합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니라. 사도 요한이 사역할 당시, 요한일서를 쓰고 있을 그 당시에 로마에게 너무나도 핍박을 많이 당하고 압제를 당하고 정말로 고난을 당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그 로마는 승승장구하고 악한 사람들, 음란한 사람들, 정말로 자기들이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은 악인들은 승승장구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저 카타콤에 들어가서 정말로 죽은 뼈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정말로 고난과 핍박이 인생 가운데 평생 가는 그 인생에 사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느냐? 우리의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죽겠다, 안 된다, 우리는 못 살겠다, 우리는 끝이다 라고 하는 세상 사람들의 이 말에 여러분은 속지를 마시고 우리는 예수님 부활의 승리가 나에게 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다. 설교가 잘 될 수 있도록 아멘을 크게 할렐루야. 성령의 거룩한 전이 됐다. 하나님의 나라가 됐다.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승리자로 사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 부활하고 나의 부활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첫 번째 부활하셨으니까 나도 예수님 다시 오시면 부활할 것이다. 이 믿음을 갖는 것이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는 크리스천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 아무리 전염병이 창궐을 하고 경제가 어렵고 자녀가 안 되고 내가 몸에 병이 있고 여러 가지 죄로 말미암아 어려움 가운데 상황과 환경과 형편은 안 좋아도 성령님 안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 나도 예수 부활의 그 믿음의 승리를 가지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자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십이 주 오십이 번 주일을 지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믿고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목숨을 걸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부활절, 다시 말하면 안식 후 첫날 주일을 지켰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그 유대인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의 그 승리를 맛보면서, 그 부활의 기쁨을 맛보면서 주일날 예배를 드린 것이에요. 오늘 우리는 주일 성수라고 하는 종교적인 껍데기를 가지고 부활의 아침을 맞는 게 아니고, 예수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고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믿으며 예배하는 줄로 믿으시고, 믿음 있는 자가 세상을 이긴다. 교회 출석하는 자가, 예배당 출석하는 자가 세상을 이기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긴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함께 승리자가 되는 우리 소망의 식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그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생명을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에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못한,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다 증거를 얻었느니라 라고 말씀하며 히브리서 믿음의 역사로 선조들의 믿음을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조상들이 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믿음의 반열과 반철을 따라 구약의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할렐루야, 모세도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모든 사무엘도 모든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 믿는 베드로도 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고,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니 믿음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승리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우리가 외우기도 하는 성경 구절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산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육체 가운데 이제 사는 것이라고 우리가 고백하면서, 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면 세상을 이긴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승리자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세 번째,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생명을 가진 자가 세상을 이깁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생명을 가진 자가 세상을 이긴다. 여러분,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에 여호와 니시 승리자가 되기 위하여서 새벽에 기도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 결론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의 아침 새벽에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죄를 이기고 병을 이기고 나 자신을 이기고 물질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생명력 있는 믿음이 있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반드시 이기게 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못 이깁니다. 이대복은 절대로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싶었습니다. 마음은 원했는데 육신이 약하여서 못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배반하고 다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을 받고 그들은 완전히 변화된 승리자로 살았습니다. 실패자가 아니라 승리자로 살게 된 것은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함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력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신데 그 생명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받아들였잖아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독생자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뭐를 얻어요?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하셔서 영생을 이미 얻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이미 영생을 얻었다. 영원한 생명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생명나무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있느니라 없느니라? 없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인자에 온 것은 사람을 생명을 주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생명력을 우리 모두가 다 받았으니 그 생명력이 있는 자는 세상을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보세요. 예수님의 생명 어떤 생명인가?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더러운 귀신을 내쫓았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주린 자에게 떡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곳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물이 없는 곳 가란 심령인 사마리아 수가성에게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마비를 풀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안 보이는 자를 보게 하시고, 안 들리는 자에게 들리게 하시고, 없는 자에게 있게 하시고, 모든 생명력의 역사를 예수님이 주셨습니다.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시고 듣지 못하게 하는 자 모두 다 듣게 하신 역사를 우리 예수님이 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생명은 우리에게 승리를 줍니다. 옆에 분에게 예수 생명이 우리에게 생명, 승리를 줍니다. 시작. 예수 이름을 가진 자요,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요, 일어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의 생명을 가진 자요, 그 이름을 전할지어다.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력은 죽은 사망을 깨뜨리는 부활의 능력입니다. 아무리 돌로 막아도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력은 절대로 막을 수가 없었어요. 어저께 제가 아는 목사님이 사진 한 장을 줬는데, 이야, 이거다. 정말로 오늘 우리 성도님들 오전에는 이 사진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큰 돌이 있는데요. 그 돌 안에서 나무가 뿌리를 내려가지고 이렇게 쫙 성장을 했는데 돌을 깨버렸어요. 그 뿌리가. 그리고 뭐라고 써있냐? 나무의 생명력은 돌까지 깨뜨린다. 예수님의 생명력은 모든 사망 권세를 깨뜨린 것이고, 예수님의 그 부활의 승리가 여러분 마음속에, 우리의 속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주일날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승리 내 승리, 이 믿음 가지고 죄 그까짓 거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도다, 다 이기셨으니까 나도 이긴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긴다 믿으시고 죄를 밟아서 문드러뜨리고 이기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예수님이 나에게 온전한 건강함의 축복을 주셨다라는 믿음 가지고 모든 병에 매이지 말고 그 병의 눌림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자유케 되시고 아멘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생명력 가지고 물질, 그런 생명력도 없는 물질 가지고 헤매지 말고 그 물질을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물질로 주님 앞에 쓰시고, 나 자신을 이기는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 자신을 정복하는 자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생명, 예수의 생명력, 부활의 생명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한 번 더 따라합니다. 예수 생명 나의 생명.
믿으시면 아멘. 예수의 생명력을 가지고 새로운 피조물로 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